네.
안녕하세요. 오늘은 적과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. 오늘이 5월 13일, 14일이네요. 적과할 시기가 조금은 지냈는데 적과는 빠른 시기에 해줘야지만이 영양분이 골고루 분산되지 않기 때문에 좋습니다. 조금 늦은 감이 없잖아 있는데 오늘은 그 적과하는 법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여기를 보시면 여러 가지 나무들이 있는데 열매가 있는데 이를 보고 이 적은 것들은 다 떼줘야 됩니다. 떼주고 보통 한 15cm 전후로 해서 필요 없는 것들은 다 이렇게 솎아 주시면 돼요. 그리고 제가 지금 장갑에 빵꾸를 내놨는데 이렇게 빠른 시일 내에 이렇게 집어가지고 바로바로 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해놨습니다. 이렇게 솎아줘야지만이 다른 말로 하면 선택과 집중이라 그러는데 키울 수 있는 거 키우고 나머지는 버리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이거 보고 이렇게 흠집이 나 있는 거, 상처가 나 있는 부분들은 무조건 떼내고 두 개가 붙어 있는 부분들이 있어요. 그런 부분도 떼내는 게 좋습니다. 이렇게 해줘야지만이 빨리 과일이 클 수가 있어요. 지금 그 포모사 같은 경우는 7월 중순에 수확을 하기 때문에 지금부터 한 두 달 정도 밖에 안 남아 있어요. 그래서 그 기간 안에 빨리 요 같은 경우에 이제 두 개가 붙어 있잖아요. 이런 것들은 한 개를 꼭 떼줘야 됩니다. 이렇게 지금 같이 했는데도 적은 것들은 자라도 계속 이렇게 적을 수밖에 없으니까 이런 것들은 다 떼주시고, 요 정도 간격으로 붙여 놓으시면 되겠습니다. 지금부터는 아마 낙과는 크게 없으니까 이렇게 해서 하면은 나중에 상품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. 보고 빨리 판단해 가지고 빨리빨리 해야지만이 적과를 다 마칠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.